배움을 돈으로 바꾸는 기술, 부를 끌어당기는 부자들의 공부법 2부 한번 보겠습니다. 도무지 공부할 시간이 없다는 당신에게. 시간을 지배하는 자가 인생을 지배한다. 인생을 지배할 수 있는 시간 관리의 7가지 법칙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선순위를 정하라. 하고 싶은 일만을 한다. 정말 하고 싶지 않은 일은 거절한다. 오늘이 1년 중 최고의 날이다. 일기일회 라는 말처럼 오늘 이 순간은 인생에서 단 한 번밖에 돌아오지 않는다. 시간은 그토록 중요한 것이다. 그러면서 몸도 마음도 지극히 건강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섯째, 일에 매달릴 때는 진지한 태도로 집중한다. 파레토의 법칙을 공부에도 응용해 볼까요? 파레토의 법칙은 이탈리아 사회 경제학자 파레토가 발견한 법칙으로 80대 20의 법칙이라고도 합니다. 집중도를 높이면 20%의 시간으로도 80%의 성과를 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집중함으로써 공부 효율을 4배로 끌어올릴 수 있다. 이것이 바로 파레토의 법칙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파레토의 법칙, 사회경제학자 파레토가 발견한 법칙이고 80대 20의 법칙인데요. 20%의 시간으로도 집중을 하면 80%의 성과를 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집중력이 그러니까 4배의 성과를 올리는 거죠. 영국의 존슨은 짧은 인생은 시간 낭비에 의해 더욱 짧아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 관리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언젠가와 바로 지금의 커다란 차이. 배움의 시간을 가장 우선순위에 두라. 그래서 언젠가가 아니고 바로 지금 실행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배움의 시간을 가장 우선순위에 두라. 별표가 쳐져 있네요. 시간을 미루는 습관이 있다면 이를 버리는 것 또한 역으로 시간을 늘리는 방법이다. 시간은 주어지는 것이 아니다. 스스로 만들어내는 것이다. 시간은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만들어내는 것이다. 아, 멋진 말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시간은 모두에게 평등하다는 사고의 틀이 깨지고 시간의 속박에서 해방될 수 있다. 제가 다른 사람보다 많은 양의 공부와 일을 해내면서도 시간에 쫓기지 않는 것은 시간에 얽매이지 않겠다고 결심했기 때문이다. 자네, 자네, 시간이란 말이야. 각각의 사람의 속도에 따라 각각의 속도로 달리는 것이야. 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윌리엄 세익스피어 작가가 이렇게 말했네요. 자네, 시간이란 말이야. 각각의 사람에 따라 각각의 속도로 달리는 것이야. 멋있네요. 자네, 시간이란 말이야. 각각의 사람에 따라 각각의 속도로 달리는 것이야. 미국에서는 대통령실에 근무하게 되면 무엇보다 먼저 속독법을 배운다고 합니다. 그래서 속독 속정으로도 시간의 가치를 늘릴 수 있다라고 이 사람은 이야기하고 있죠. 그 다음에 띠지를 찾아보니까 가장 바쁜 사람이 가장 많은 시간을 갖는다. 그렇겠죠. 가장 바쁜 사람이 가장 많은 시간을 갖는다. 배움은 24시간 지속되어야 한다. 특히 긍정암시 같은 것은 잠자기 직전에 듣거나 외우는 것이 잠재의식에 새겨질 확률이 매우 높답니다. 그래서 수면 유도문을 녹음하고 마지막 부분에 이르러 자신의 잠재의식에 강하게 입력하고 싶은, 즉 현실화하고 싶은 배움의 내용을 녹음해 잠자리에 들으면 효과가 높다고 합니다.
언제 어디에서든 공부하는 습관을 들여라. 때때로 낯선 장소와 사람들로부터 자극받을 필요가 있다. 그래서 저는 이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은 가능한 한 큰 도시에 열리는 세미나에 참석하라. 그래서 사람들로부터 자극을 받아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저도 이번에 어디 가서 좀 자극을 받은 게 많습니다. 시간도 살 수 있다. 그것도 비싸지 않게. 시간도 살 수 있다. 그것도 비싸지 않게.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하면 된대요. 제게는 대신 일을 도와주고 지지해주는 사람이 많다. 나 자신이 아닌 사람에게 부탁할 수 있고 더구나 그 사람이 그 일을 더 잘해줄 수 있다면 스스로 그 일을 할 필요가 없다. 헨리포드가 이야기했네요. 헨리포드다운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모든 일을 스스로 해결하려고 하지 마라. 여기까지가 일단 2부입니다. 2부에서 제가 가장 강조하고 싶은 것은 파레토의 법칙. 그죠? 그 다음에 시간은 그 사람의 속도에 따라 시간이 달라진다라고 하는 말이 진짜 인상 깊었습니다. 이상입니다.